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올 연말 가장 큰 경제 이벤트가 미국 대선이기 때문에 오랜만에 대선 수혜 코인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여긴 코인 방송이기 때문에 정치 얘기를 할 뿐이지 그 누구도 지지하고 있지 않음을 밝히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바로 들어가 보면 트럼프의 수혜 코인 첫 번째로 유니스왑을 주기영 대표가 꼽았는데요. 그 이유를 한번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10월 10일자 트윗에 이제 주기영 대표가 남겼는데 지금 일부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규제 장애로 인해서 꽉 막혀 있는데 만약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알트코인 관련 규제 변화가 예상된다. 그래서 지금은 어려움을 겪고 꽉 눌려 있지만 이제 예를 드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유니스왑을 예로 들었는데요. 유니스왑의 수수료 정책 전환이 활성화됐다면, 됐다면이란 뜻은 가정법이죠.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만약에 예전에 됐었다면 유니스왑 treasury는 3억 1,400만 달러를 보유할 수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매수에 사용됐다면 유니스왑 가격은 지금쯤 10배에서 100배까지 급등했을 수도 있는데 그게 안 됐다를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좀 어렵게 써있기 때문에 제가 쉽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올해 2월 말에서 3월 초에 유니스왑, 그러니까 탈중앙화 거래소의 1등 대표 주자입니다. 그 코인의 가격이 약 70% 올랐었었는데요. 그 이유가 이제 DEX, 탈중앙화 거래소의 약자입니다. 이 수수료를 이 유니스왑 홀더들에게 재배분하겠다, 이런 정책을 갑자기 발표를 하면서 한 60%, 70% 가까이 급등을 나왔었는데, 이걸 두고 이제 매일 경제에서도 기사를 내보냈는데, 코인판 value up이다. 이게 다른 게 아니라 홀더들, 주주들에게 환원 정책을 펴고 배당을 늘리는 게 value up이잖아요. 실제로 이게 만약 실행이 된다. 탈중앙화 거래소에서도 수수료가 사고 팔면 막 생기기 때문에 이거를 유니스왑을 들고 있는 자들 또는 staking을 많이 맡긴 자들에게 준다면 유니스왑을 사려고 하는 동기, staking을 맡기려는 유입 동기가 굉장히 커지겠죠. 그래서 굉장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24년 6월달 기준으로 이제 투표를 해야 이게 진행이 될 텐데 수수료 전환 투표가 무기한 연기가 됐다는 소식과 함께 가격이 많이 떨어졌었는데요. 왜 갑자기 4개월 만에 이렇게 바뀌었느냐? 제가 여기에 넣진 않았지만 이 가운데 딱 4월 달에요. SEC가 유니스왑에게 Wells notice를 날렸었습니다. 너도 증권이야 하면서 이제 워낙 이 수수료라든지 이 정책을 증권으로 볼 수 있는 우려 때문에 이제 무기한 연기가 됐는데, 반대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규제 변화가 예상되면서 이거를 시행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을 해보면 되겠죠. 근데 또 모르는 겁니다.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CFTC가 집권을 하면 CFTC가 또 그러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항상 비판적으로 들을 필요는 있겠다. 하지만 현재 관점에서 볼 때 이렇다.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수혜 코인은 바로 솔라나였습니다. SEC 은행의 제프리 켄드릭이라는 이제 분석가가 얘기를 했는데 10월 9일자였죠. 트럼프 당선 시 솔라나가 5배 오를 것이다 라고 뭐 좀 구체적인 예측치를 예상을 했네요. 예측치니까 참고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트럼프가 당선될 경우 솔라나가 내년 말까지, 자, 25년 말까지 얘기하는 겁니다. 현재 가격 기준인 것 같고요. 5배까지 상승할 수 있다. 그리고 트럼프가 당선되면 이더는 현재 가격에서 4배, 비트코인은 3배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 시가총액 순으로 작은 것이 많이 오르고 이제 큰 것은 적게 오른다. 이거 뭐 당연한 얘기지만 하고 있는 거고요. 반면 해리스가 당선이 되면 솔라나보다는 이더리움, 이더리움보다는 비트코인이 더 나은 수익률을 보일 것이다. 큰 거일수록 이제 많이 간다. 다소 보수적인 전망을 내놨네요. 그러나 그런 결과에 상관없이 비트코인은 20만 달러까지 오를 것이다. 뭐 한 3배 정도네요. 6만 달러 즈음이니까 3을 곱하면 20만 달러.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 큰 내용이 뭐 참신한 게 나온 것 같진 않죠. 그러나 제가 한번 해석을 해본다면 뭔가 조금 안전하고 확실한 것, 뭐 안전하고 확실한 건 없지만 상대적으로 코인 중에 이제 확실하고 안전한 삼총사가 비트, 이더, 솔라나, 지금 이 세 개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안전한 것 중에서 시가총액 작은 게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더 많이 갈 거다. 뭐 그렇게 어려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죠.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는 이제 안 나와 있지만 다른 기사를 찾아보면 이 제프리 켄드릭이라는 친구가 이더리움의 가격을 예상을 또 했었는데요. 트럼프가 당선되면 약 1만 불 정도까지 갈 것이다. 한 1,300만 원쯤 되겠네요. 그리고 해리스가 되면 조금 떨어져서 이제 7,000불 정도, 한 800, 900만 원 정도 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다. 그래서 뭐 딱히 뭐 참신한 내용이 있다기보다는 비트, 이더, 솔라나 기준으로 이제 시가총액이 작은 게 더 많이 갈 거다. 이런 얘기를 나눈 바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수혜 코인 이더리움입니다. 코인텔레그래프에서 발표를 10월 8일자 기사에서 이제 예측을 했었는데요. 뭐 미 대선 결과 이렇게 바뀔 것이다 하면서, 자, 일단 첫 번째 예상은 누가 당선되더라도 게리 겐슬러는 해임 확률이 높다. 이건 좀 다소 의외죠. 트럼프가 되면 뭐 해임 될 거다는 건 예상을 했지만 해리스도 결국 이 돈을 로비했던 이런 암호화폐 업계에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쇄신 차원에서 정권이 바뀌면 원래 좀 바뀌는 경향이 있더라. 그래서 해리스가 되더라도 결과는 마찬가지일 거다. 이런 예상을 했었고요. 자, 또 이제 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뭐 역시 비슷한 얘기입니다. 규제가 이제 명확해지기 때문에, 뭐 없다는 게 아닙니다. 명확해지기 때문에 이더리움이라든지 이런 DeFi 관련 코인들이 많이 올라갈 것이다. 그 대표 주자가 이더리움이기 때문에 이제 이더리움을 지칭한 바 있고요.
대신에 해리스가 당선이 되면 이제 뭐 재정 지출이 조금 늘어날 가능성이 트럼프보다 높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저는 트럼프가 당선이 돼도 지출 뭐 만만치 않게 쓸 거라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코인텔레그래프에는 지출이 많아지면 결국 물의 유동성이 차오르기 때문에 순리대로, 아까 뭐 제프리 켄드릭도 비슷한 얘기를 했었죠. 비트, 이더, 뭐 솔라나 순으로 그냥 둥둥둥 떠오를 것이다. 그래서 순리대로 갈 것이다. 이런 얘기를 예상을 했었네요. 세 가지 코인을 종합을 해보면 뭐 유니스왑은 조금 알트코인이긴 하지만 결국 비트, 이더, 솔라나, 비트, 이더, 솔라나 계속 이런 얘기만 하고 있죠. 다소 뭐 실망스러울 수는 있겠지만 개미들의 관심은 비트, 이더, 솔라나가 아닐 수 있지만 이 정치권이나 제도권이나 큰 금융기관에서 보면 결국 비트, 이더, 솔라나 순으로 관심이 갈 수밖에 없다를 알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관련된 그런 예측만 계속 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외에도 좀 아쉬워서 제가 좀 보태보자면, 리플 코인, 코인베이스, BNB 코인, 바이낸스 이제 코인이죠. 그리고 증권으로 분류했었던 뭐 폴리곤, 에이다, 솔라나, 뭐 알고랜드, 뭐 수많은 뭐 플로우나 이런 코인들이 있었죠. 이런 친구들도 아주 뭐 큰 획기적인 혜택까지는 아니겠지만 다 공통점이 있잖아요. 바로 SEC가 콕 집어서 지금 괴롭히고 있는 코인들, 소송 걸고 있는 코인들, 거래소들, 요런 곳이기 때문에 요런 쪽도 작게나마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트럼프가 만약에 당선이 되고 규제가 명확해진다는 전제하에 제 의견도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러면 더 중요한 게 있죠. 현재 대선 이 당선 확률이라든지 또 상원의원, 하원의원 투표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11월 5일자로 같이 할 텐데 당선 확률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폴리마켓에서도 하고 있고요. 탈중앙화, 이제 실제로 자기 돈을 코인으로 베팅을 하는 탈중앙화 예측 마켓이죠. 아니면 여론조사도 있을 텐데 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폴리마켓에서 보자면 도널드 트럼프가 빨간색, 그리고 해리스가 이제 파란색인데요. 한때 해리스가 도널드 트럼프를 이기고 치고 올라왔었죠. 트럼프가 쭉쭉 떨어지고 그러다가 지금 10월 10일 기준인데요. 이게 막 자주 바뀌긴 하지만 지금 빨간색이 빼꼼 고개를 들었고 파란색 해리스가 조금 주춤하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53%, 해리스가 46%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건 이제 폴리마켓이니까 여론조사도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10월 9일자긴 하지만 로이터나 입소스에서 한 1천여 명 정도를 가지고 여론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또 해리스가 46, 트럼프가 43, 뭐 초박빙이라고 하는데 뭐 1천여 명이기 때문에 그렇게 대표하기는 어렵다고 볼 수는 있지만 아무튼 뭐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정말 누가 이길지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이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상원의원, 하원의원도 같이 투표를 하게 되는데 이게 너무 복잡하게 나와 있지만 빨간색 공화당에 이제 뽑힐 확률, 그리고 민주당 파란색의 이 확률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을 보면 공화당이 이제 트럼프와 함께 조금 빼꼼 고개를 들고 있죠. 지금 34%가 상원 하원에서 공화당이 이길 것이다. 그리고 이 파란색이 조금 아래로 주춤하는 게 민주당이 19% 정도다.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근데 현재 기준으로 본다면 이 상원 하원 구성이요. 상원 쪽은 민주당이 아주 조금 우위에 있고요. 현재 더 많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하원 쪽은 공화당이 조금 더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좀 이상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번 선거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그냥 현황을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대선이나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누가 보더라도 코인 시장이 정말 재미없었죠. 업터보라고 하지만 10월 초부터 중순까지 굉장히 재미없게 흘러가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연말로 갈수록 변동성이 꽤나 커지지 않을까, 이거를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얼마까지 준비를 해야 되느냐? 제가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차트 같은데요. 이게 이제 보라색이 이더리움, 파란색이 비트코인의 2017년 차트입니다. 17년에 불장 기회 아마 다들 기다리고 계실 텐데, 만약 다시 온다면 내가 이거를 견딜 수 있는 힘이 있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자, 김치 프리미엄이 50%가 붙던 17년 지금 불장의 한복판에 이더리움의 차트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정말 마이너스 50%, 60%, 막 68%, 이런 게 원 없이 정말 이 불장의 한복판에 있는 건데요. 원 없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종 결과로 본다면 이게 빗썸 기준이긴 한데요. 6,000원짜리 이더리움이 결국 235만원까지 무려 39,000%가 올랐지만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이 상승장을 견뎌낼 힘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상승장에서 손해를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겠지요. 그래서 이 차트가 내년까지 우리가 겪어야 할 알트코인의 미니 버전일 수 있으니 잘 준비하고 대비해 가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